저 아줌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소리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저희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소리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저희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
전투기 뭐 조종사 계기 정보 있잖아요. 눈앞에서 바로 볼 수 있게.
그 전투기 뭐 조종사 계기 정보 있잖아요.
이거 장착하는 이유가 뭐 휴대폰으로 요즘 내비게이션 많이 보잖아요.
눈앞에서 바로 볼 수 있게.
그러면 휴대폰을 옆에 놔둔지 아무리 잘 놔둔다 그래도 핸들 옆쪽이나 뭐 이렇게 고개를 돌리게 되잖아요.
이거 장착하는 이유가 뭐 휴대폰으로 요즘 내비게이션 많이 보잖아요. 휴대폰을 옆에 놔든지 아무리 잘 놔둔다 그래도 핸들 옆쪽이나 뭐 이렇게 고개를 돌리게 되잖아요.
돌리지 말고 그 전투기처럼 앞면에서 볼 수 있게, 앞면에서 볼 수 있게 시야가 이렇게 전면 보면서 안전을 위해서 장착하는 거예요.
돌리지 말고 그 전투기처럼 앞면에서 볼 수 있게, 앞면에서 볼 수 있게 시야가 이렇게 전면 보면서 안전을 위해서 장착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저희 공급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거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저희 공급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래서 라이브 방송 중에도 지금 특가면 가격 다운이 엄청나게 많이 돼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중에도 지금
이거 딱 라이브 방송 10분밖에 안 해요. 10분 동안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특가로 엄청나게 저렴하거든요.
특가면 가격 다운이 엄청나게 많이 돼요. 이거 딱 라이브 방송 10분밖에 안 해요. 10분 동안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특가로 엄청나게 저렴하거든요.
네, 이 제품이에요. 티맵이 연동돼요.
네, 이 제품이에요.
T-허브로 해가지고 보시면 티맵이 바로 연동되고, 그 티맵 내비게이션 볼 때 그 똑같이 여기 화면에 우리 차 유리 앞에 이렇게 딱 반사돼서 나오는 거예요.
티맵이 연동돼요. T-허브로 해가지고 보시면 티맵이 바로 연동되고, 그 티맵 내비게이션 볼 때 그 똑같이 여기 화면에 우리 차 유리 앞에 이렇게 딱 반사돼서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편하고, 뭐 교통, 뭐 지도를 안 하더라도 그 가속, 단속 카메라 그런 거 나오기 때문에 가속 한 번만 안 찍혀도 이거 그냥 공짜로 쓰는 거랑 똑같아요.
굉장히 편하고, 뭐 교통, 뭐 지도를 안 하더라도 그 가속 단속 카메라 그런 거 나오기 때문에
예, 제가 이거 도움 굉장히 많이 받았고,
가속 한 번만 안 찍혀도 이거 그냥 공짜로 쓰는 거랑 똑같아요. 제가 이거 도움 굉장히 많이 받았고,
설치라는 게 없어요. 설치라는 게 간단해가지고 그냥 이게 그 오늘도 뭐 전화가 오셨는데 외제차, 아, 내 차가 외제차 뭐 벤츠 뭐 BMW, 아 이거 뭐 오작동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많이 있어요.
설치라는 게 없어요. 설치라는 게 간단해가지고 그냥 이게 그 오늘도 뭐 전화가 오셨는데 뭐 외제차, 내 차가 외제차 뭐 벤츠 뭐 BMW, 이거 오작동하는 헤어 디스플레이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OBD에 꽂는 게 아니에요. OBD에 꽂으면 오작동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리고 오작동이 많이 나는 제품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OBD에 꽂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OBD는 저기 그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 그 강제로 그걸 연결해서 만든 건데 이거는 블루투스 방식이에요.
OBD에 꽂으면 오작동이 굉장히 많이 나요. 오작동이 많이 나는 제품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OBD는 저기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 거기 강제로 그걸 연결해서 만든 건데 이거는 블루투스 방식이에요.
내 스마트폰이 블루투스로 연결돼 가지고 뭐 속도나 뭐 이런 기반을 다 받는 거예요.
내
그래서
스마트폰이 블루투스로 연결돼 가지고 뭐 속도나 뭐 이런 기반을 다 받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옆에 두고 이렇게 하면 고개를 돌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고개를 돌릴 필요 없이 여기로 바로 연결돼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옆에 두고 이렇게 하면 고개를 돌리게 되잖아요.
이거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고개를 돌릴 필요 없이 여기로 바로 연결돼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이 제품이 강추 제품이에요. 이게 그 앞 유리창 그쪽에 딱 올려놓으면 여기 반사돼 가지고 유리에 이렇게 딱 보이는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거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제품이 강추 제품이에요. 이게 그 앞 유리창 그쪽에 딱 올려놓으면 여기 반사돼 가지고 유리에 이렇게 딱 보이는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티맵 지도 똑같이 그 설정을 해놓으면 여기서 바로 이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티맵 지도 똑같이 그 설정을 해놓으면 여기서 바로 이게 알려주는 거예요.
속도나 뭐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뭐 이렇게 다 나오고. 저희가 라이브 방송은 딱 10분만 해요.
속도나 뭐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 다 나오고.
10분만 하니까 10분 안에 사시면
저희가 라이브 방송은 딱 10분만 해요.
뭐 알람 신청하시면 또 추가 할인되고 특가예요.
10분만 하니까 10분 안에 사시면
지금 이거 가격이 굉장히 다운돼 있는 거예요. 다운돼 있고 저희가 하루에 10분만 해요.
뭐 알람 신청하시면 또 추가 할인되고 특가예요. 지금 이거 가격이 굉장히 다운돼 있는 거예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후진벨 방송하고요.
다운돼 있고 저희가 하루에 10분만 해요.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후진벨 방송하고요.
목, 금 이렇게, 예, 토요일, 일요일은 쉬고 공휴일은 쉬고요.
월요일, 화요일,
밤 10시 10분에서 20분 사이에 구매하시면 아주 저렴한 가격, 그리고 사은품까지 다 드리고요.
목, 금 이렇게 토요일은 쉬고 공휴일은 쉬고요. 밤 10시 10분에서 20분 사이에 구매하시면 아주 저렴한 가격, 그리고 사은품까지 다 드리고요.
뭐 사은품은 거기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 다 있고요.
뭐 사은품은
저희가 포토 리뷰 이벤트 돼요. 이거 사가지고 뭐 그 유튜브나 장착 뭐 작동 그런 거 유튜브나 아니면 리뷰 이벤트를 쓰시면 저희가 35,000원짜리 이놈 램프라고 다 보내드리니까 그 이벤트 신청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이거 다시고 가속 카메라 한 번만 안 찍혀도 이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 다 있고요. 저희가 포토 리뷰 이벤트 돼요. 이거 사가지고 뭐 유튜브나 장착 작동 그런 거 유튜브나 아니면 리뷰 이벤트를 쓰시면 저희가 35,000원짜리 이놈 램프라고 다 보내드리니까 그 이벤트 신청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이거 다시고
예. 이거 제가 여러 번 찍힐 뻔 했는데 이거 도움으로 저기 딱지를 안 먹었어요.
가속 카메라 한 번만 안 찍혀도 이 가격 나오는 거예요. 이거 제가 여러 번 찍힐 뻔했는데 이거 도움으로 저기 딱지를 안 먹었어요.
예. 이거 굉장히 좋고요. 유용하고. 그 스마트폰만 쓰는 사람은 맨날 이거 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달면 한번 써놓으면 굉장히 좋아요.
이거 굉장히 좋고요. 유용하고. 그 스마트폰만 쓰는 사람은 맨날 이걸 킬 수가 없잖아요.
이거 방식이 OBD 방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달면 한 번 써놓으면 굉장히 좋아요.
이거 스마트폰 연결해서 쓰는 거고요.
이거 방식이 OBD 방식이 아니에요.
그 설정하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여기 보면 구매하시면 여기 QR코드 있거든요.
이거 스마트폰 연결해서 쓰는 거고요.
여기 뭐 안드로이드, 예, 안드로이드나 뭐 아이폰까지 지원돼요.
그 설정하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여기 보면 구매하시면 여기 QR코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QR코드를 딱 찍으면 그게 하라는 대로 계속 누르면 설정이 다 돼요.
여기 뭐 안드로이드나 뭐 아이폰까지 지원돼요. 그래서 여기 QR코드를 딱 찍으면 그게 하라는 대로 계속 누르면 설정이 다 돼요.
예. 저도 그 컴퓨터 뭐 이게 조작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제가 핸드폰, 스마트폰, 저는 안드로이드라서 위에 쪽에 있는 QR코드 여기를 딱 찍었더니 그냥 거기서 시키는 대로만 다 하면 돼요.
저도 컴퓨터 뭐 이게 조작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제가 핸드폰, 스마트폰 저는 안드로이드라서 위에 쪽에 있는 QR코드 여기를 딱 찍었더니 그냥 그래서 시키는 대로만 다 하면 돼요.
시키는 대로 하면 자동으로 연동되고,
시키는 대로 하면 자동으로 연동되고
그리고 저기 연결하는 거는 OBD가 아니에요. 이 방식은 OBD가 아니고 그냥 여기 C타입, 여기 제품 안에 C타입 있어요.
그리고 연결하는 거는 OBD가 아니에요.
C타입 여기 딱 꽂고 이거 안에 들어있는 전원이에요.
이 방식은 OBD가 아니고 그냥 여기 C타입, 여기 제품 안에 C타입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 USB. 차에 보면 USB 꽂는 데 있어요.
C타입 여기 딱 꽂고 이거 안에 들어있는 전원이에요.
그러면 딱 꽂으면 장착 끝이에요. 장착 끝이고 요 연동은 그 스마트폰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USB. 차에 보면 USB 꽂는 데 있어요. 그러면 딱 꽂으면 장착 끝이에요.
스마트폰으로 하고 이거 앞에 딱 놔두면 되고,
장착 끝이고 요 연동은
그리고 여기 설명서도 안에 들어있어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저희가 사은품도 드리고 하고 있으니까요.
스마트폰으로 하면 돼요. 스마트폰으로 하고 이거 앞에 딱 놔두면 되고, 그리고 여기 설명서도 안에 들어있어요.
이 제품이 아시겠지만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저희가 사은품도 드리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신데 이 제품이 히트 상품이에요.
이 제품이 아시겠지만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요 디자인으로 이름이 틀리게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신데 이 제품이 히트 상품이에요.
근데 합쳐보면 엄청나게 판매량이 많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좀 요 디자인으로 이름이 틀리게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다 판매하는 거예요.
근데 합쳐보면 엄청나게 판매량이 많은 제품이에요.
판매하는 건데 제가 이거 직접 써보고 너무 좋아서 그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다 판매하는 거예요. 판매하는 건데 제가 이거 직접 써보고 너무 좋아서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
라이브 방송 중에 뭐 관심이 있는 분 계시면 이거 OBD 타입 아니에요. OBD 타입은 그 차량 상태를 그 점검하기 위해서 만든 OBD에 그게 꽂아서 외제차나 뭐 고급 세단에 좀 이게 서로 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라이브 방송 중에 뭐 관심이 있는 분 계시면 이거 OBD 타입 아니에요. OBD 타입은 차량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서 만든 OBD에 그게 꽂아서 하면 외제차나 뭐 고급 세단에 좀 이게 서로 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뭐 안 그런 제품도 있지만 오늘 손님이 전화 왔는데 벤츠 차량에 OBD에 쓰는 뭐 동호회 사람들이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차랑 연결은 안 돼요.
뭐 안 그런 제품도 있지만 오늘 손님이 전화 왔는데 벤츠 차량에 OBD에 쓰는 뭐 동호회 사람들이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차랑 연결은 안 돼요.
휴대폰만 연결돼요. 예, 그래서 차 상태가 서로 막 뭐 오작동 나고 그런 게 절대 없어요.
휴대폰만 연결돼요.
예, 요거는 핸드폰, 내가 갖고 있는 뭐 안드로이드나 스마트폰만 연결되기 때문에 OBD 타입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차 상태가 서로 막 뭐 오작동 나고 그런 게 절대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핸드폰, 내가 갖고 있는 뭐 안드로이드나 스마트폰만 연결되기 때문에 OBD 타입이 아니에요.
이거 운전할 때 고개를 돌릴 필요가 없어요. 예, 이게 앞에만 유리만 보면 이 화면이 그 전투기 계기판처럼 앞에 정확하게 나오니까
운전할 때 고개를 돌릴 필요가 없어요. 이게 앞에만 유리만 보면 이 화면이 그 전투기 계기판처럼 앞에 정확하게 나오니까
모든 차종 다 쓸 수 있어요. 요거 12V 제품인데 뭐 24V 아답터 뭐 써가지고 쓰시면 쓸 수 있고요.
모든 차종 다 쓸 수 있어요. 요거 12V 제품인데 뭐 24V 아답터 뭐 써가지고 쓰시면 쓸 수 있고요.
그냥 12V 차량은 모든 차량 다 쓸 수 있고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아이폰 연동되고요. 예.
그냥 12V 차량은 모든 차량 다 쓸 수 있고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아이폰 연동되고요.
티맵 그 안에 보면 프로그램 있어요. 그걸 깔게 되면 티맵 실시간 경로 연동이 돼요.
예. 티맵 그 안에 보면 프로그램 있어요.
그거 굉장히 편해요.
그걸 깔게 되면 티맵 실시간 경로 연동이 돼요.
뭐 스마트폰으로 티맵 쓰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스마트폰이 옆에 놨든 어디 놨든 고개를 좀 눈을 돌리든 뭐 고개를 돌리게 돼 있어요.
그거 굉장히 편해요. 뭐 스마트폰으로 티맵 쓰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앞에만 봐도 그 실시간 내비게이션 티맵 경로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스마트폰이 옆에 놨든 어디 놨든 고개를 조금 눈을 돌리든 뭐 고개를 돌리게 돼 있어요.
어디 찍어 놓으면.
앞에만 봐도 그 실시간 내비게이션 티맵 경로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고휘도 LED, 예, 굉장히 선명해요.
어디 찍어 놓으면.
직관적이고 시안성 높은 UI, 그리고 주야간 자동 밝기 조절돼요.
고휘도 LED, 예, 굉장히 선명해요. 직관적이고 시안성 높은 UI, 주야간
예, 자동 밝기. 예, 고급 제품이. 이 제품이
자동 밝기 조절돼요. 네, 자동 밝기.
그 판매가 굉장히 많이 된 제품이에요.
고급 제품. 이 제품이
왜 그러냐면 요 디자인으로 요 회사에서 여기저기 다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판매가 굉장히 많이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손님들은 모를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요 디자인으로 요 회사에서 여기저기 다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요 제품이 이것만 만드는 줄 아는데 자세히 보면 다 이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손님들은 모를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제조사를 정확하게 잘 보시고요.
요 제품이 이것만 만드는 줄 아는데 자세히 보면 다 이 제품이에요.
지금 저희가 라이브 방송은 딱 10분밖에 안 하는데 10분 안에 보시면 특가예요.
이거 제조사를 정확하게 잘 보시고요.
이 금액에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딱 10분밖에 안 하는데 10분 안에 보시면 특가예요.
특가로 해가지고 사은품도 드리고 저희가 포토리브 이벤트
이 금액에 살 수가 없어요.
저기 구매하시고 사진 찍고 올리시고 뭐 아니면 동호회나 유튜브 뭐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그 방법을 올리시면 그 카톡으로 저기 올린 거 보내주시면 저희가 35,000원짜리 이논 램프라고 굉장히 유용한 제품 보내드려요.
특가로 해가지고 사은품도 그리고 저희가 포토리브 이벤트 저기 구매하시고 사진 찍고 올리시고 뭐 아니면 동호회나 유튜브 뭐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그 방법을 올리시면 그 카톡으로 저기 올린 거 보내주시면 저희가 35,000원짜리 이논 램프라고 굉장히 유용한 제품 보내드려요.
예, 라이브 방송은 딱 10분밖에 안 하니까 저희가 라이브 방송 중에 산 거를 알아요.
네, 라이브 방송은 딱 10분밖에 안 하니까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신 분만 저 혜택이 있어요.
저희가 라이브 방송 중에 한 거를 알아요.
금액이 엄청나게 저렴하기 때문에 라이브가 끝나면 원래 금액으로 딱 올라가요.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신 분만 저 혜택이 있어요. 예, 금액이 엄청나게 저렴하기 때문에 라이브가 끝나면 원래 금액으로 딱 올라가요.
이걸 다는 이유가 뭐 가속 카메라 단속 그런 것도 뭐 저기 뭐 잡아주긴 하지만, 예, 그 티맵이잖아요.
이걸 다는 이유가 뭐 가속 카메라 단속 그런 것도 뭐 저기 뭐 잡아주긴 하지만, 그 티맵이잖아요.
자동 업그레이드 다 돼요. 그래서 전방 주시 태만 사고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자동 업그레이드 다 돼요.
뭐 전방을 안 보고 사고 나면 중상일 확률이 굉장히 6배 증가하고 운전 조작 실수 가능성 30배 증가한대요.
그래서 전방 주시 태만 사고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뭐 전방을 안 보고 사고 나면 중상일 확률이 굉장히 6배 증가하고 운전 조작 실수 가능성 30배 증가한대요.
그래서 시선을 안 돌리고 그냥 정면만 보고, 예, 앞에 UI 전투기처럼 이렇게 딱 떠 있고, 그리고 티맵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래서 시선을 안 돌리고 그냥 정면만 보고, 예, 앞에 UI 전투기처럼 이렇게 딱 떠 있고, 그리고 티맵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 실시간 티맵 굉장히 편하고, 그 가속, 저는 매일 다니는 길인데 그냥 멍하니 있다가 그 가속 단속 걸린 적이 되게 많아요.
그 실시간 티맵 굉장히 편하고, 그 가속, 저는 매일 다니는 길인데 그냥 멍하니 있다가 가속 단속 걸린 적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를 달고 나서 한 번 더 알려주니까 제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달고 나서 한 번 더 알려주니까 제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전방 주시랑 안전운전에 굉장히 좋고요. 12V 모든 차량에 다 달 수 있어요.
전방주시랑 안전운전에 굉장히 좋고요.
이거 계기판, 그 저기 핸들 앞에 계기판에 딱 올려놓으면 여기 반사가 돼가지고 앞유리에 전투기처럼 이렇게 선명하게 나와요.
12V 모든 차량에 다 달 수 있어요. 이거 계기판, 그 저기 핸들 앞에 계기판에 딱 올려놓으면 여기 반사가 돼가지고 앞유리에 전투기처럼 이렇게 선명하게 나와요.
그 티맵도 지도 이렇게 딱 하면 연동되니까, 반사판 없어도 되고 뭐 굉장히 선명하고요.
그 티맵도 지도 이렇게 딱 하면 연동되니까, 네, 반사판 없어도 되고 뭐 굉장히 선명하고요.
주야간 자동 화면 조절돼요. 그리고 스마트폰 연동 가능해요. 안드로이드, 아이폰.
주 야간 자동 화면 조절돼요.
예, 안드로이드 되는데 아이폰 안 되는데 많은데 이건 둘 다 돼요.
그리고 스마트폰 연동 가능해요.
둘 다 되고, 그리고 티맵 실시간 경로 연동이 돼요.
안드로이드, 아이폰. 네, 안드로이드 되는데 아이폰 안 되는데 많은데 이건 둘 다 돼요. 둘 다 되고, 그리고 티맵 실시간 경로 연동이 돼요.
예, 블루투스로 페어링 되고, 그냥 페어링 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저도 뭐 컴맹이고 뭐 스마트폰도 뭐 잘 못하는 사람인데 그냥 여기 앞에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 QR코드, 아이폰 아이폰 코드, 여기 그냥 둘 중에 찍어서 그냥 시키는 대로 핸드폰으로 계속 다음 다음 누르면 나와요.
네, 블루투스로 페어링 되고, 그냥 페어링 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저도 뭐 컴맹이고 뭐 스마트폰도 뭐 잘 못하는 사람인데 그냥 여기 앞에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 QR코드, 아이폰 아이폰 코드, 여기 그냥 둘 중에 찍어서 그냥 시키는 대로 핸드폰으로 계속 다음 다음 누르면 나와요.
예, 이거 그냥 설치하는 게 요 C타입이에요. C타입에 그냥 꽂고 요즘 차들 이거 USB 이거 있잖아요.
예, 이거 그냥 설치하는 게 C타입이에요.
그 차에 요즘 신차들 보면 이것만 딱 꽂으면 이거는 여기는 장착 끝이에요.
C타입에 그냥 꽂고 요즘 차들 이거 USB 이거 있잖아요.
그냥 이건 앞유리에 딱 놔두면 되고, 그리고 이게 OBD 타입이 아니에요.
차에 요즘 신차들 보면 이것만 딱 꽂으면 이거는 여기는 장착 끝이에요. 이건 앞유리에 딱 놔두면 되고, 그리고 이게 OBD 타입이 아니에요.
OBD 타입은 뭐 저가 제품도 있고 막 오작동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차를 직접 건드리기 때문에 그 OBD가 뭐 차량 진단할 때 쓰는 건데 그거를 건드려서 외제차나 뭐 국산 고급차에 막 이렇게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뭐 안 그런 제품도 있겠지만 오늘도 전화 왔어요.
OBD 타입은 뭐 저가 제품도 있고 막 오작동이 많아요. 왜냐면 차를 직접 건드리기 때문에 그 OBD가 뭐 차량 진단할 때 쓰는 건데 그거를 건드려서 외제차나 뭐 국산 고급차에 막 이렇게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뭐 안 그런 제품도 있겠지만 오늘도 전화 왔어요.
그 외제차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차는 절대 손은 안 대고 차에서는 그냥 전원, 요 USB 전원만 딱 보고 나머지는 핸드폰으로 연동되는 거예요.
그 외제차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차는 절대 손은 안 대고 차에서는 그냥 전원, 요 USB 전원만 딱 보고 나머지는 핸드폰으로 연동되는 거예요.
예, 블루투스로 연동되고. 잠깐만요. 10분이 넘었네요. 예.
네, 블루투스로 연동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소리윤.
잠깐만요. 10분이 넘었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라이브 방송은 월, 화, 목, 금 10시 10분에서 10시 20분까지 엄청난 다운된 금액으로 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소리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라이브 방송은 월화 목금 10시 10분에서 10시 20분까지 엄청난 다운된 금액으로 하고 있고요.
예. 내일 10시 10분에 또 시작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내일 10시 10분에 또 시작할게요. 네, 감사합니다.